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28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오늘의 묵상. 율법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 힘이 없습니다. 아무리 애쓰고 지켜도 흠없는 의에 이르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고 선언하십니다. 의롭다 하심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의 선물입니다. 이 진리를 붙들 때 우리는 더 이상 스스로를 정죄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며 감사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마음의 결단. 나는 여전히 내 행위와 공로로 의롭다 여겨지길 바라고 있지 않은가? 오늘 하루도 예수님만이 나의 의심을 고백하며 은혜 안에 머물겠다. 행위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자로 감사와 자유를 누리겠다. 오늘의 기도. 은혜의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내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되는 줄 고백합니다. 나의 공로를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만을 붙들게 하소서. 정죄와 두려움에서 벗어나 자유와 기쁨으로 살게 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신 주님, 오늘도 나의 삶 속에서 그 믿음을 드러내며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